어, 어제 말벌 트리를 동영상을 올려드렸더니, 예, 가, 관심을 가지고 계신 회원 구독자분이 계셔서 이렇게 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어, 지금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면 끝입니다. 예. 안 들어가고 입구에서 입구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입구에서 어, 이렇게 어제보다 훨씬 더 많죠. 예, 입구에 입구에 지금 들어가려고. 이건 들어갈 거예요. 어, 제품을 제품을 어떤 제품을 쓰느냐고 물어보셨는데, 어, 어, 엠케이 생명과학에서 말벌, 말벌 유인액입니다. 말벌 유인액이고, 어, 어제보다 지금 아침에 더 들어갔어요. 더 들어갔고, 어, 더 들어갔고, 입구에다가, 입구에다가 이렇게 설탕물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하루에 에, 서너 차례 이렇게 뿌려주면은, 어, 말벌 유인액도 유인액이지만은 설탕 냄새 맡고, 어, 훨씬, 음, 말벌 잡는데 효과적입니다. 어, 여기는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마리 죽었고요. 여섯, 여기 여섯 마리인 것 같아요. 잘 들어갑니다. 저쪽엔 열 마리 가까이, 이쪽에도 열 마리 가까이 지금. 근데 유황벌 봐보세요. 그렇습니다. 하여튼 시간 나는 대로 설치하셔가지고 유인액 넣은 다음에 <clears throat> 유인액 넣은 다음에 반드시 입구에다가 설탕물을 조금 그 뿌려주면은 어, 효과가 아, 두세 배 더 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설탕물을 뿌리, 뿌려 주셔야 됩니다.
아, 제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제품은 그 양봉원에 가서 어, 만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서 열흘만, 열흘에 한 번씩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열흘에 한 번씩, 예, 보충해 해줘야 되고, 입구에, 예, 꿀벌들도 이렇게 많이 와 있고 그렇습니다. 많이 와 있고 말벌들은 잘 들어갑니다. 어, 주변에, 예, 등검은 말벌이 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제 유인액을 어떤 제품을 쓰느냐 그렇게 물어보셨는데, 에, 유인액도 유인액이지만 반드시 그 입구에다가 아, 설탕물을 뿌려주면은 어, 두 배, 세 배 효과가 좋다. 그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다시 영상을 찍어 드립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